트로트계의 신성 최수호가 독창적인 창법과 감각적인 음색으로 금잔디의 명곡 서울과 살자를 재해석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지난달 31일 방송된 TV조선의 인기 음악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로또에서 그는 이 곡을 감성적으로 선보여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최수호는 2002년생으로 아직 젊지만 국악을 기반으로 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이미 여러 번 입증해왔다. 그의 음악 여정은 어릴 적부터 국립국악중학교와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를 거쳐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본격적인 음악 실력을 다져왔다. 특히 미스터 트롯 2에서 두 라운드 연속 진출하며 대중의 뜨거운 사랑과 주목을 받은 바 있다. 명곡 서울과 살자, 최수호만의 감성으로 재탄생. 원래 서울과 살자는 트로트 여왕 금잔디가 부른 곡으로 서울을 향하는 이들의 꿈과 희망을 그린 트로트의 대표 명곡 중 하나다. 최수호는 이 곡을 자신의 감성과 색깔로 재해석하며 전통과 현대를 절묘하게 조화시키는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의 감각적인 창법과 독특한 음색은 원곡과는 다른 느낌을 주며 감성적인 요소와 정교한 기교를 통해 곡의 서정적인 부분을 더욱 강조했다. 방송 이후 음악 팬들과 비평가들은 최수호의 버전을 새로운 해석으로 평가하며 호평을 보내고 있다. SNS와 온라인에서 화제. 최수호의 인기 상승 중. 최수호의 이번 퍼포먼스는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이 그의 공연 클립을 공유하며 인기를 더욱 확산시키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공연을 직접 보기 위해 티켓 구입에 나서는 모습도 보이고 있다. 그의 SNS 활동과 콘텐츠 역시 큰 인기를 끌며 팬들과 소통하는 창구 역할을 하고 있다. 이를 통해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한국 음악 산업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11월 한 달간 약 7억 5천만 원. 경제적 성공까지 거머쥔 최수호. 최수호는 최근 가정의 달 11월 동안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 광고, 이벤트 등에 참여하며 눈부신 활동을 펼쳤다. 평균 한 회당 출연료가 약 2,500만 원으로 알려져 있으며 방송 및 공연 참여만으로도 이번 달 출연료는 약 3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뿐만 아니라 광고 계약에서도 수익이 상당히 높다. 평균 한 광고 계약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약 2억 원에 이르며 이번 11월에 참여한 2개 광고를 통해 약 4억 원의 수익을 창출했다.
소셜미디어를 통한 수익도 무시할 수 없다. 최수호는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 활동을 통해 월 평균 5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이를 합산하면 이번 5월 총 수익은 약 7억 5천만 원에 이른다. 트로트와 SNS 두 마리 토끼를 잡다. 최수호의 경제적 성공과 지속적인 활동은 그의 뛰어난 음악 성과 다재다능함이 만든 결과다. 광고, 공연, SNS, 음악 프로그램 등을 통해 그가 가진 시장 영향력이 더욱 확장되었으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도 더욱 커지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실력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성실함과 팬들과의 따뜻한 교감이 더해진 결과다. 긍정적인 에너지와 소통 능력 덕분에 최수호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더 많은 사랑과 기대를 받을 것으로 보인다. 최수호의 다음 도전은 무엇일까? 트로트 신성 최수호는 이번 명곡 서울과 살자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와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이제 최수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 산업에서 중요한 예술가로 자리 잡았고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주목된다. 그의 음악 여정과 열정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이야기로 펼쳐질지 계속해서 그의 여정을 지켜보자. 팬들과 함께하는 매순간 최수호는 계속해서 성장하며 더 큰 사랑 속에서 아름다운 음악 여정을 이어갈 것이다. 최수호의 음악 여정과 서울과 살자를 통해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들. 앞으로도 그의 활동이 우리에게 어떤 감동과 영감을 줄지 계속해서 기대해본다. 최수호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셨다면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응원이 그에게 큰 힘이 됩니다.